네, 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지금 보고 계신 아우디 RS 큐 에잇입니다. 어, 아우디의 그 SUV 라인업 가운데 가장 고성능의 모델이기도 하고요. 또 RS 모델로서는 또 가장 비싼 차량이기도 합니다. 참 의미 있는 아우디의 라인업 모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이 아우디 RS Q eight, 그 중에서도 이 Q라는 것은 이제 아우디의 그 SUV 라인업을 지칭할 때 어, 공통적으로 붙게 되는 이니셜인데요. 이 Q를 통해서 뭐 한 자리 숫자에 그 숫자가 더해지면서 다양한 SUV 라인업들을 아우디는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Q eight 같은 경우에는 큐 세븐을 좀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음, 하지만 이제 큐 세븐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탈 수 있는 이제 대형 SUV라는 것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고 삼 열 시트 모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Q eight 같은 경우에는 삼 열 시트 모델이 따로 없고 또 스포티한 이 주행 감각을 조금 더 강조한 이러한 모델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RS라는 로고가 붙은 만큼 더 강력한 이 주행 성능의 특징인 차량이 되겠고요. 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RS 같은 경우에는 고성능에 초점이 맞춰진 라인업입니다. 어, 메르세데스 벤츠 에이엠지라든지 비엠더블유의 M과 같이 고성능 라인업들을 이제 RS를 통해서 선보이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이 RS Q eight 같은 경우에 차량의 크기가 어, 큐 세븐보다 이렇게 길진 않습니다. 어, 전장은 조금 짧긴 하지만 폭이 이 미터가 넘고요. 폭은 좀 넓고 전고는 조금 낮으면서 이 스탠스 자체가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게 특징이기도 합니다. Q eight 같은 경우에는 중국 심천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으로 공개가 됐습니다. 이제 중국 시장에서 좀 공개가 됐다는 게 조금 의외죠. 어, 하지만 이미 뭐 자동차 강대국으로서, 자동차 대국으로서 뭐 중국의 어, 위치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는 부분이 되겠고요. 또 큰 차를 선호하는 중국 시장에 또 고성능 모델들을 선보이면서 중국 시장 점유율을 높여나간 아, 아우디의 이러한 전략들도 엿보이는 어, 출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국내에도 이제 RS Q 에잇이 좀 고-, 어, 들어와서 좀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 한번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외관의 모습은 일단 이 시승 차량 같은 경우에는 검은색 블랙 색상을 기조로 한 상당히 좀 강인한 인상을 보여주는 이 외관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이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방향지시등이라든지 비상등 점멸시켰을 때 이렇게 한쪽으로 흐르는 듯한 이러한, 이러한 모습도 특징이 되겠고요.
또 all black 색상이긴 하지만 곳곳에 이제 카본 소재가 사용이 되면서 스포티함을 좀 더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좀 이 보닛 같은 경우에도요, 이 위쪽이 좀 볼록 나와 있는 이런 볼륨감 있는 형태의 이 보닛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또 honeycomb 격자 형태의 라디에이터 그릴 형상도 상당히 좀 인상적인 부분이죠. RS 모델들은 다 이러한 형상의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을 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RS 큐에잇이라는 이 로고도 보여주고 있고요. 차량의 측면으로 봤을 때 정말 인상적인 부분이 있죠. 바로 휠 사이즈입니다. 휠 사이즈가 이십삼 인치입니다. 어, 이게 제가 이십삼 인치 크기의 차량을 탄 적이 있었나 싶기도 하네요. 뭐 우루스의 타이어 사이즈가 사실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뭐 이것과 비견될 만큼 정말 이 아우디 RS 큐에잇의 휠 사이즈도 정말 대구경에 어마어마한 이 휠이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의 크기가 조금 크다 보니까요, 지금 휠 하우스에도 살짝 좀 여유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예, 그렇게 뭐 크다, 어, 절대적으로 커 보인다라는 생각은 좀 들지 않을 만큼 이 차량의 크기 자체도 굉장히 큽니다. 어, 휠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에 따라 색상에 따라서 한 세 종류 정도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앞뒤 브레이크 캘리퍼라든지 패드 같은 경우에도 정말 대구경의 이 브레이크가 마련되어 있어서 뛰어난 이 브레이킹 성능도 짐작할 수가 있게 합니다. 자, 차량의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카본 소재가 이렇게 덧대어져 있고요. 어, 차량의 측면에서 봤을 때 일단은 이 도어 같은 경우에 frameless 도어입니다. 지금 프레임이 없죠. 이런 frameless 도어 같은 경우에는 좀 고성능 차량들의 좀 분위기를 좀 만들기도 하고, 실제로 차량의 강성도 어느 정도 확보가 돼야만이 적용시킬 수 있는 이 frameless 도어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소프트 클로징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살짝만 닫아도 지금처럼 이렇게 쓱 하고 들어가고요. 차량의 그 도어를 여는 느낌도 굉장히 좋습니다. 뭐 굉장히 사실 도어 무게가 무거울 텐데 뭐 도어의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착착 붙는 이러한 이 도어를 열고 닫을 때의 소리, 이런 것도 굉장히 좀 뛰어나다고 보여지고요. 차량의 측면의 연비를 한번 살펴보면 복합 연비가 육 점 육입니다. <laughs> 사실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잇 엔진을 탑재를 하고 있는데요. 어, 그만큼 성능 지향의 모델이기 때문에 뭐 연비가 뭐 이 정도가 나옵니다. 복합 연비 육 점 육, 도심 오 점 팔, 고속도로 팔 점 이. 고속도로의 연비가 상, 어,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좋은 면이 좀 특징이기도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측면 한번 후면까지 한번 살펴보죠. 후면 같은 경우에 리어 램프는 이제 connected 형태로 연결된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측면에서의 형태 큐 세븐과 가장 극적인 차이가 나는 부분이죠. 큐 에잇은 쿠페 스타일의 SUV, 스포티한 외관을 중시하는 차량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뭐 스포일러라든지 이 지-, 루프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낮은 각도로 내려오는 이런 유려한 이 루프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후면부 같은 경우에도 대구경에 이 계란 형태의 이런 배기구가 있는데 그 안쪽에 두 개의 배기구로 좀 분리가 되는 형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위쪽에 리어 램프도 이렇게 점멸식 시근 turn signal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부-, 이쪽에도 뒤쪽에도 이제 카본 소재들이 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적재 공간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칸막이가 자동으로 이제 슬라이딩 돼서 올라가게 됩니다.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도 이러한 유사한 기능이 있었죠. 이제 도어를 열었을 때, 자동으로 열었을 때 칸막이가 이제 내렸을 때는 자동으로 닫히고요. 또 올리면 자동으로 열려서 편리하게 짐을 실을 때 조금 더 짐이 뭐 흔들리는 것을 좀 막아주고 앞좌석으로 넘어가는 일도 좀 막아주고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버튼을 눌러서 차량의 전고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버튼을 눌러보면요, 지금 잘 그렇게 뭐 영상에 <laughs> 많이 나오진 않겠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천천히 전고가 낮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낮춘 경우에는 지금, 어, 제 무릎 높이, 무릎에 조금 한 뼘 정도 위까지 상당히 낮아지기 때문에요. 뭐 무거운 짐을 실을 때 굉장히 편리하게 짐을 실을 수가 있는 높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차량의 전고가, 지상고가 그렇게 낮지 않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 덕분에 무거운 짐도 쉽게 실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으로는 물건 수납할 수 있는 적재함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고, 우퍼와 타이어 수리킷도 한쪽에 마련되어 있네요. 아무래도 큐 세븐보다는 조금 적재 공간의 공간이 좀 작은 부분이 있습니다. 또 루프라인이 좀 유연하게 매끄럽게 좀 내려오다 보니까 이 머리 공간 같은 경우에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좀 적재 공간도 좀 작아진 부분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뭐 기본적으로 차량이 워낙 크기 때문에 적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좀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엔진룸 한번 살펴보죠. 와, 안쪽에 <laughs> 정말 거대한 이 플라스틱 커버가 있는 엔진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브이에잇 엔진이고요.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잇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육백 마력이고요. 사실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폭스바겐 그룹 내에서, 어, 지금 람보르기니 우루스에도 엔진이, 같은 엔진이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출력은 좀 차이가 있죠. 우루스가 육백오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는 반면 지금 이 엔진 같은 경우는 육백 마력으로 조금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엔진을 가지고 뭐 한 십 마력, 뭐 이십 마력 차이가 아니라 오십 마력까지 이렇게 출력을 조절해서 차량의 특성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엔진인 것 같고요. 물론 대단히 고출력의 고사양의 엔진이기 때문에 RS 모델 다운 발휘하는 이러한 주인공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 보고 계신 이 엔진입니다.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거기다가 기통 휴지 시스템, 그러니까 지금 팔 기통 엔진이잖아요. 하지만 이 네 개의 기통을 이제 멈춰서 네 개의 기통만으로 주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뭐 엔진 효율도, 연비 효율도 높여줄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음, 보셔서 아시겠지만 연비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기술들이 모두 다 녹아들어 있는 엔진이, 엔진이라는 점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한번 실내 공간 살펴볼 텐데요. 그 전에 잠깐 이 뒤쪽으로 와서 이 배기구 쪽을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소리가 잘 들리실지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이 idling 상태에서의 이 배기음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스포티한 이 음색을 좀 들을 수가 있죠. 음, 하지만 뭐 제자리에서 사실 이 가속 페달을 밟아봐야 어, soft limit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 배기음, 주행할 때 느껴지는 이 배기음을 뭐 들을 수는 없습니다. 자, 일단 한번 실내 한번 공간 살펴보죠. RS 모델답게 굉장히 강렬한 블랙톤을 기조로 해서 곳곳에 이제 빨간색 스티치가 더해진 이러한 어, 실내 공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 외부에서 봤던 것처럼 차량 곳곳에 이렇게 카본 소재들도 더해져 있고요. 또 스웨이드 소재가 상당히 더 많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스러운 이러한 촉감들도 전해주고 있고요. 자, 시트 같은 경우에는 헤드레스트와 일체형의 이런 버킷 시트 타입의 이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되고요. 안쪽에는 RS 로고가 새겨진 이 스포츠 시트를 보고 계십니다. 몸을 상당히 좀 잘 잡아주고요. 특히나 이 side bolster가 굉장히 좀 두껍습니다. 허리 부분을 아주 잘 지지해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또 안마 기능뿐만 아니라 뭐 허리 부분을 지지해주는, 지지해주는 이러한 부분들도 다 설정이 가능한 이 스포츠 시트 보고 계시고요. 자, 아래쪽에 페달 같은 경우에도 모두 다 금속으로 마감된 가속 페달, 브레이크 페달, 그 다음에 footrest 이런 것들을 보고 계십니다. 또 한쪽에는 이게 작은 수납 공간도 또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제 한번 앉아볼까요? 자, 이제 한번 실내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본 소재, 그 다음에 스웨이드 소재, 그 다음에 매끄러운 질감의 이런 가죽 소재들이 아, 어우러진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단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 스웨이드 소재가 덧대어져 있습니다. 이 스웨이드 소재 같은 경우에 어, 마른 손이라든 마른 손으로 잡게 되면 굉장히 좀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레이싱 장갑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손에 땀이 났을 때 이럴 때는 좀 그립감이 좋긴 한데 지금처럼 좀 손이 좀 건조한 상태에서는 좀 미끄럽기 때문에 어, 사실 저는 그렇게 뭐 좋아하는 타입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스웨이드 같은 경우에 땀이나 오염에 조금 노출이 잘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가죽보다 좀 오염이 잘 되기 때문에 좀 관리가 좀 필요한 어, 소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티어링 휠 왼쪽에는 뭐 메뉴 선택 같은 버튼이 위치를 해 있고요. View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뭐 속도계와 알피엠 게이지가 큰 상태로 보이다가 조금 작은 형태로 보여주는 이렇게 전환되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이제 RS 모드가 있습니다. 이 RS 모드는 조금 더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RS 모드를 누르게 되면은 계기판 디자인도 바뀌게 됩니다. 고성능 주행 모드 상태인 RS 모드로 바뀌게 되고, 이 상태에서 또 view 버튼을 눌러도 또 디자인이 별도의 디자인으로 바뀌게 됩니다. 좀 더 스포티한 인상을 보여주는 이런 view 버튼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RS 모드 활성화 시키게 되면 설정된 이 고-, 스포티한 주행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자, 아우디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면 같은 경우도 이 분할로 나눠져 있고요. 위쪽에는 뭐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아래쪽에는 공조장치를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위쪽 같은 경우에 한번 주요 기능 살펴볼까요?
어, 차량 메뉴로 한번 들어가 보면요. 일단은 RS 모니터링 부분이 이제 RS 모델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여러 가지 정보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뭐 엔진 오일이나 냉각수 온도 같은 것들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G포스 게이지도 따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타이어 압력 부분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차량의 기울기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특징적인 부분은 이 스티어링 휠의 각도까지도 표시가 된다는 부분인데요. 실제로 이렇게 스티어링 휠을 조작을 해보면 이 각도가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됐기 때문에 차량의 전고를 올리기 위한 기능들도 내장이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전고를 올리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주행 모드에 따라서 전고, 차량의 전고는 또 자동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Drive Select 모드가 있는데요. Drive Select 주행 모드 선택 버튼입니다. 상당히 좀 다양한 주행 모드가 지원이 되죠. 오프로드, 온로드, 효율 승차감, 자동, 다이나믹까지 다양한 주행 모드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자, RS 모델이기 때문에 RS 모드 일, 이가 좀 존재합니다. 각각 개별적으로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일단 RS 모드 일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은 주행 모드, 서스펜션 모드, 뭐 스티어링의 감도 이런 것들을 담력들을 세 가지 모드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엔진 사운드와 스포츠 디퍼런셜 콰트로까지 선택이 가능하고요. 이런 것들을 개별적으로 두 가지 그 설정으로 나눠서 좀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티어링 휠의 RS 모드를 누르는 경우에 이 RS 모드, 설정해 놓은 RS 모드가 활성화가 되는 거죠. 자, 아래쪽으로는 이제 공유장치 조작 패드가 있는데요. 어, 주요 기능으로는 이제 모두 다 터치 방식으로 작동이 됩니다. 이 위쪽의 디스플레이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눌렀을 때 딸깍딸깍하는 이런 햅틱 반응이 나오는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하고 있고요. 삼 단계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지원이 되고 또 내리막길에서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이런 힐 어시스트 기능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즐겨찾기 버튼을 또 추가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다 아래쪽으로는 이제 기어 노브가 있는데요. 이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스웨이드 재질이 있습니다. 뭐 감촉은 굉장히 좋지만 손에 착 감긴다는 느낌은 저한테는 조금 적은 것 같아요. 하지만 형태 자체는 굉장히 잡기 좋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같은 경우에 두 개의 컵홀더, 그 다음에 키를 꽂을 수 있는 작은 홀더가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아우디의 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태로 생겼습니다. 차량의 큰 크기에 비해서는 조금 키가 작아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꽂아서 보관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armrest 아래쪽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아우디 지금 RS Q eight 같은 경우에 차량 내부의 포트 같은 유에스비 포트 같은 경우에 모두 다 C타입입니다. 뭐 C타입 케이블을 좀 추가를 해서 장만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뒤로 조정이 되는 armrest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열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도어 위쪽에 이렇게 가림막, 자동으로 올라가고 내려가는 이런 가림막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뭐 햇빛을 가리고 편안하게 조금 이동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카본 소재들이 도어에도 덧대어져 있고요. 이 열 시트 역시 이제 빨간색 스티치, 그리고 안전벨트에도 이렇게 빨간색 색상이 더해진 굉장히 강렬한 인상의 이런 시트를 보고 계십니다. 역시나 RS 로고가 이 뒤쪽에도 더해져 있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앞뒤 슬라이딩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앞뒤로 슬라이딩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어, 접는 경우에는 요 레버를 당겨서 네, 이런 식으로 접을 수가 있습니다. RS Q8 모델, 그러니까 Q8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시트 구조가 이제 지금 보시는 일, 이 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 인승 모델이죠. 어, 하지만 Q seven, 기반이 된 Q seven 같은 경우에는 삼 열 시트 어, 모델이라는 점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나 뭐 발을 놓는 공간 큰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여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앉아보면요. 어, 무릎 공간 같은 경우에도 뭐 주먹이 지금 한 세 개 정도 들어가는 굉장히 여유로운 무릎 공간 보여주고 있고, 아래쪽에 발을 놓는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시트를 굳이 뭐 슬라이딩 한 상태도 아닌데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이 파-, panoramic 선루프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이제 지붕 같은 경우에 이렇게 스웨이드 소재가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만져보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런 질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뭐 실내 등 모두 다 엘이디로 적용이 됩니다. 앞쪽에는 뭐 송풍구와 함께 공장치 조작 버튼들도 위치를 해 있고요. 뒤쪽에도 열선 시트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뒤쪽에도 뭐 열선 시트 조작 버튼들도 위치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면은 C타입의 포트 두 개와 시거잭이 마련되어 있고요. 뭐 지상고가 상당히 좀 높다 보니까 이 가운데 구동축이 지나는 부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성인들도 이렇게 가운데 앉아서 좀 발을 올려놓고 이렇게 앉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좀 넉넉한 공간이 특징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B pillar 쪽에는 송풍구 버튼도, 송풍구도 위치해 있고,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좀 좋은 사운드를 보여주는 이 차량이라고 보여지고요. 전반적인 실내 분위기는 역시나 RS 모델다운 고성능의 이미지, 그리고 상당히 좀 아우디가 그동안에 보여줬던 디지털화된 이미지도 함께 보여주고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실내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RS Q8 한번 주행 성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aunch control을 통해서 한번 가속을 해 볼 텐데요. 일단은 지금 RS 모드로 변경을 했고요. 다음에 브레이크 페달을 꾹 밟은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launch control 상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가속! 와우!
와, 영에서부터 백 킬로미터까지의 가속 시간이 삼 점 팔 초입니다. 아, 이 그 이만한 크기의 SUV, 그리고 이 점 사 톤이 넘는 차량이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삼 점 팔 초 만에 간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죠. 육백 마력의 이런 고출력의 엔진에 탑재가 되어 있고, 또 아우디의 콰트로 시스템 덕분에 지금 이렇게 출발하는 상황에서도 특별히 뭐 슬립이 일어나거나 하는 일은 느껴지지가 않았습니다. 굉장히 안정적으로 가속하는 느낌, 그리고 이 강력한 토크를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음, 사실 이 무게감이 사실 느껴지긴 합니다. 이 점 사 톤이라는 무게가 가속을 할 때 압도적인 가속감을 느낀다기보다는 굉장히 선형적으로 이렇게 가속이 되는 느낌을 받거든요. 사실 RS 모델, 기존의 뭐 세단 모델의 세단 형태의 RS 모델 같은 경우에 시승을 했을 때도 굉장히 좀 가파른 이 가속감을 느낄 수 있었던 반면에, 음, 지금의 이 RS Q8 같은 경우는 조금은 서, 조금은 더 선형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가속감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좀 차이점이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런 부분들이 뭐 세팅의 차이라기보다는 뭐 차량의 무게감이 좀 느껴지는 그러한 감각으로 좀 보여집니다. 특히나 지금 RS 모드에서는 이 배기 사운드가 정말 강렬하죠. 지금 들리실지 모르겠는데요. 이러한 강렬한 가, 가 사운드가 완전히 낮은 이 배기 사운드라기보다는 약간 중음 영역대 이 부분을 상당히 좀 강조를 해서 굉장히 더 강렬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비교하기는 어려운 차량이긴 하겠지만 뭐 아반떼 N 같은 경우에도 이 배기 사운드가 상당히 좀 훌륭하게 자, 잘 튜닝이 된 차량이었는데요. 그 아반떼 N 같은 경우는 조금 낮은 이 사운드를 좀 강조를 하면서 뭔가 티씨알 모드까지도 있고 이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기도 했었는데, 어, 이 지금 RS Q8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생생한 느낌의 이러한 배기 사운드를 좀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RS 모드에서는 뭐 스티어링의 조향 감각도 굉장히 예리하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차선을 변경하거나 뭐 추월하는 이러한 상황에서 조금 더 차량을 민첩하게 만들어주는 부분은 이 차량의 뒤쪽, 뒤쪽에 있는 타이어들이 이제 방향을 바꿀 때 각도를 틀게 됩니다. 이제 리어 조향 시스템이 뭐 탑재가 되어 있는 건데요. 속도가 낮은 상황에서는 이제 반대 방향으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주면서 조금 더 짧은 회전 각도를 만들어 주고요. 지금처럼 좀 고속으로 주행하는 상황에서는 같은 방향으로 이제 바퀴가 움직이면서 좀 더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뭐 차량의 길이가 오 미터가 넘고 차량의 폭이 이 미터 가까이 되는 이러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렇게 차선을 바꿀 때나 아니 급차선 변경하는 시에 굉장히 예리하게 차량이 움직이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코너링에서 굉장히 큰 차량이라는 걸 좀 잊게 만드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실제로 제가 주행하면서 느끼는 부분도 바로 그런 점입니다.
자, 다시 주행 모드를요, 한번 컴포트 모드, 승차감 모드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차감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서스펜션의 담력 같은 경우에 조금은 더 부드러운 세팅으로 바뀌어지고요. 스티어링 휠의 예리한 감각도 살짝 낮아지긴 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뭐 RS 모델이기 때문에 어, 이 컴포트 모드에서도 굉장히 예리한 스티어링 감각, 다른 동급의 차량들에 비해서 굉장히 예리한 감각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처럼 이제 정속 주행하는 경우에는 앞서 엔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통의 절반이 이제 멈추고 나머지 네 개의 기통만 움직인다든가, 아니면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가 되면서 엔진이 정지하고 이제 cruising만으로 이제 정속 주행을 하게 되는 이러한 모드들도 갖춰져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고속 주행 시의 연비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역시나 또 앞에서 <laughs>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컴포트 모드 같은 경우에 이제 요철을 넘거나 이제 과속방지턱 같은 것을 넘을 때 어, 서스펜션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면서 아무래도 좀 무게감이 느껴지는 이런 움직임을 좀 상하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역시나 뭐 큰 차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이 RS Q8 같은 경우에는 플래그십 SUV, 아우디의 플래그십 SUV 모델답게 정말 다양한 이 장비들이 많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화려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든지 전자장비들 뿐만 아니라 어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뭐 추가가 되면서 차량의 무게가 뭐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죠. 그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좀 편안한, 그래도 좀 굉장히 무거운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좀 부드러운 이 승차감을 그래도 꾸준히 유지하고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은 굉장히 높이 평가할 부분인 것 같고요. 뭐 에어 서스펜션의 세팅 자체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RS 모델 가운데 가장 비싼 모델 RS Q8 지금까지 만나봤는데요. 어, 역시나 뭐 기대했던 것만큼 압도적인 이 주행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사실 뭐 주행 성능을 떠나서요, 일상 주행에서도 굉장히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이 고성능 에스유브이라는 점에서 더 의미를 가지는 것 같고요. 무엇보다 이 RS 큐에잇의 장점은 이 운전할 때 느껴지는 이 운전자의 뭔가 가장 먹이사슬의 상위에 서 있다는 느낌? <laughs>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 당당한 이 차량의 외형뿐만 아니라 막강한 이 심장을 가지고 있는 이 차량에 앉아서 운전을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순간 어느 순간에라도 압도적인 성능을 좀 뿜어내면서 좀 주행할 수 있고, 평소에는 굉장히 편안하게 달릴 수 있다는 점, 이러한 양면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정말 먹이사슬의 최강자가 RS 큐에잇을 평가할 수 있는, 좀 정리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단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 누구나 접하기 어려운 만큼 그만큼 그 가치도 높이 평가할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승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